안녕하세요, 시후아빠입니다. 오늘은 칠월 십사일이고 수요일입니다. 지금 시간은 한 열한 시 정도 된 것 같고 날씨가 엄청 덥네요. 한 바퀴 둘러보러 왔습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는 제 세 번째 농장인데요. 여기도 좀 여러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. <laughs> 어, 왼쪽에 보이는 나무들은 콜트 대목이고요. 어, 황소의 눈이라고 심어놨는데 황소의 눈인지 어쩐지 내년에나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올해 열매를 보긴 했는데 꽃은 조금 폈는데 꽃이 늦게 피더라고요. 그래서 수정이 거의 안 됐고 한 세 개, 네 개 그 정도 달렸는데 어, 수확기가 좀 늦, 늦었어요. 그래서 이게 지금 황소의 눈이 맞나 그런 생각이 들고 <clears throat> 열매 품질은 관은 엄청 좋은데, 예, 좀 숙기가 늦다 그런 품종이었습니다. 한 이십 주 정도 되는데 어, 내년에는 좀 빨리 익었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어, 저는 지금 여기에 초생재배를 하고 있는데 크로바를 파종을 했는데 완전히 우점이 돼서 다른 풀들은 지금 전혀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태고, 어, 한, 한 달에 한 번 정도, 어, 트랙터로 제초를 하게 되면 뭐 큰 문제 없이 이렇게 풀을 제어할 수 있는 것 같고, 어, 노동력을 줄이기 위해서 수확 끝나자마자, 예, 나무 아래쪽에는 제초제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. 이 상태로 하면 뭐 특별하게 그 예초기로 뭐 제초하는 수고를 조금 덜어줄 수 있는데, 그래도 수확하기 전까지는 제초를 해줘야 되겠죠, 손으로. 음, 수확 끝나면 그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어, 이 농장의 문제점이 대목의 문제인데요. 어, 콜트 대목을 일부 식재를 했었고, 어, 처음 식재할 때, 그리고 나머지는 다 기세라 대목을 식재를 했었죠. 근데 콜트 대목을 제외하고 기세라 대목은 거의 다 죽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죽은 자리에 지금, 어, 크림스 대목이나 콜트 대목으로 보식을 해서 지금 새로 키우고 있습니다. 이쪽에 보이시죠? 어, 죽은 자리에 다 지금 새로 심어놓은 상태고요.
품종은, <clears throat> 새로 심은 품종은 복진, 브룩스, 뭐 그렇습니다. 이 삼농장은 이 농장이 레이니어 품종이 주품종이기 때문에 삼 농장은 흑자색 품종으로 세팅을 해놓은 상태고요. 또 이 새로 심은 나무들 키우려면 한 삼, 사 년은 키워야 되겠죠? 이렇게 기세라 대목들이 거의 뭐 다 죽어서 비워내야 되는데 <laughs> 겨울에나 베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에, 올 봄까지는 잎이 좀 피는 것 같더니 힘을 못 쓰고 죽었습니다. 작년에 죽었으면 식재를 했을 텐데 봄에 이 차라리 죽으려면 빨리 죽지. <laughs> 내년 봄에 또 식재해야 되겠죠? 어, 체리 키우다 보면 이런 문제들이 비일비재합니다. 저뿐만이 아니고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처음에 식재할 때 대목을 잘 선택하고 품종을 잘 선택해야 되겠죠. 네, 잘 크고 있습니다. 여기도 복진. 어, 나무가 많이 죽었어요. <laughs> 기세라 대목은 차라리 죽으려면 한꺼번에 다 죽으면 좋은데 해년마다 이렇게 죽으니까 이 농장이 좀 그렇죠. 처음에 이 농장에 기세라 대목을 식재한 제가 잘못이죠. <clears throat> 저는 잘 될 줄 알았습니다. <laughs> 유공관도 심었고 배수도 잘 될 것 같고 해서 심었는데 결과는 완전히 딴판이죠. 지금 <clears throat> 식재해서 잘 크고 있고요. 이제 콜트 대목으로 식재했기 때문에 예, 뭐 죽거나 그럴 일은 없을 겁니다. 콜트 대목은 <clears throat> 수세가 강하고 결실이 조금 늦는 그런 단점이 있는 반면에 안정적이고, 그리고 설사 엄청나게 비가 오더라도 나무가 죽지는 않습니다. 덜어 죽는 경우도 있겠죠. 최대한 옆으로 벌려 가지고 <clears throat> 한 사 미터 정도 수관을 확보한 다음에 업로드를 받아서 공간을 채울 예정입니다. 아까 저기 저런 나무들처럼요.
<clears throat> 잘 크다가 장마 끝나면 이렇게 나무가 죽어요. 기사라 대목. 지금은 이제 몇 주 안 남았는데 기사라 대목이 네가 그럼 그렇지 그런 생각합니다. 아예 올 가을에 남은 기사라 대목 싹 비워버리고 다 식재하든지 그렇게.